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브님이 하늘에 날고 계시죠? 오늘은 좀 색다르게 야생이 말고 집짓기, 크리에이티브로 집짓기를 해서 누가 제일 잘 지었나 해서 투표를 해볼 겁니다. 구독자 네, 오늘의 새로운 게스트인데요. 롤라라고 이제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 이브님 아시죠? 네, 그리고 저는 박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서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다가 집을 지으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자, 이브님은 아니 여기 지으시거나 또는 여기 지으시거나
네, 잠깐만요. 어디요?
또는 여기 지으면 됩니다.
아, 어디요? 안 보여요.
뒤를 돌아보시면 됩니다.
네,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집을 지으면 됩니다.
특별하게 좀 지을 겁니다.
특별한 바다가 있는.
특별하지 않은데요?
아니, 이제 곧 있으면 특별하게 될 거예요.
저도 특별한 우주비행. 저도 특별한 우주비행. 저도 특별한. 안 돼!
저기다가 동그랗게 놓을 거예요.
빨리.
비켜.
네?
아, 에임.
에임 너무 구려서 충격 먹었습니다.
어우, 잠깐만요.
난 파란색이 좋아.
저 원래 집을 잘 못 짓거든요.
유치해.
유치하긴 뭐가 유치해요. 저는 그 스폰지밥에 나오는 그 아이주 징징이 집처럼 안 되네.
진짜 으리으리해야 되는데, 근데. 징징이 약간
징징이가 oh shit, 나 이상하게 지었어.
이 집에 오지 마, 내 집이야.
마녀집. 마녀집 짓는 중.
스펀지밥 조용히 좀 해.
13.
좀 자자.
제가 제 예상대로 되곤 있어요. 저 무슨 집 짓는지 여러분 모르시겠죠?
당연하죠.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이 진짜 티클도 너무 토를 다신다. 오 예뻐 예뻐 예뻐. 겁나 예뻐. 내 집은 깜깜하지 않게 하면 되지. 내 집은 지붕도 있다고요.
아까 전에 돼지가 막 왔다 갔다 했거든요. 진짜 외양간처럼 보였나요?
아, 참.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저 너무 잘했어요.
아니 그렇게 말해놓고 어떻게.
9, 8, 9, 3, 14. 오케이. 아니, 14단.
아니 나 왜 계속 의자가 한 번에 설치가 안 되네.
잘할 수도 있죠, 자기가.
아니 근데 의자가 왜 한 번에 설치가 안 될까?
너무 작다. 근데 너무 좁다, 외양간이.
이상하네. 근데 자기 집 어떻게 꾸밀지 감이 안 되네, 내게. 이게 맞나? 왜 해도 해도 끝이 없지, 내 거? 오, 완전 예뻐.
그니까.
처음이에요?
아니요. 표지판 예쁜 걸로.
아, 너무 연기가 많아, 우리 집엔. 우리 집에 오면 꼭.
젖소가 자꾸 외양간에 갖다 줬다 하네요. 진짜 외양간 같나봐요.
7. 아, 농장 지어요? 6.
예,
아하하, 나의 집은 완벽해.
안 되네, 지금.
우리 집으로 오세요.
저는 제 할 일이 있어서 다 만든 다음에 돌아갈게요.
네.
마련 초대하지 않겠습니다. 저한테.
자,
어쩌라고요?
우리 집은 함정 투성으로 만들겠습니다.
아니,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아, 맞다. 그리고 우리 그거 갈 때 서바이벌로 가야 돼요, 우리.
아, 그러려고 했어요.
어디로 갈때요? 어디로 갈때요?
아니, 우리 이제 집 소개하러 갈 때.
아, 그때요? 알겠어요. 다 만들어야지 서바이벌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저 아직 못 만들었어요.
안 물어봤어요.
안물 안 죄송하지만 안물 안 나 안물 안 구. 이게 안 되냐? 또, 응, 된다.
오, 낫으로 바꾸세요. 노을 지고 있어요.
오늘 왜 이러냐? 아이, 괜히 이러네.
이거까지 안 물어봤다고요, 진짜.
빨리 하세요라고 해가지고 빨리 하는 알겠습니다.
예.
뭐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말해!
뭘 보고 계시?
남자 목소리 나오는데?
<laughs> 아니, 그럼 여자 목소리 뭐죠? 남성 비하 목소리를 했다, 지금.
예!
저는 대충 다 만든 것 같거든요, 아마도.
저는 대충 만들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진짜네?
진짠데.
진짠데?
진짠데.
진짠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당신한테 물어본 거야.
아, 그래요. 아, 이걸 어떻게 만들죠?
아, 왜 제가 1번이에요?
아, 뭘.
일단은, 네. 일단 처음에 롤라 씨방. 롤라 씨방은, 네.
마구간입니다.
초라합니다.
저 오늘 여기서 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소화할게요. 갇혔다. 여기 부시자! 나무.
냉나무?
자, 두 번째는 부시 거.
얘네 그냥 여기 들어오게.
이거 뭐야? 완전 고급스러워.
저거 물이 있어야 올라갈 수 있어요.
물 있어야 돼요.
저 위에.
이게 근데 뭘 만든 거예요, 대체 이게?
네? 집을 만든 거죠.
이거 무슨 집이죠, 이거 이름?
UFO 집입니다.
네? <laughs> UFO 집이야?
네.
아, 그런데 이게 비행선이네. 아이고, 아이고, 나 이거 못 올라가겠어. 근데 view는 좋다.
오케이.
제 옆에 아무것도 없는데.
와, 저기 초란 동물원 하나.
아니.
이름 모를 징징이 집 하나. <laughs>
아니!
저기, 아니, 저기다, 중국집이다, 저기. <laughs> 자, 이제.
아, 나만 왜 이상한 거야?
<laughs> 자, 이제 갑시다.
이상하게 지었으니까요.
오, 맞아.
돼지야, 제발 들어와라.
여기 문 열어놓으면 돼지가 들어오지 않을까요?
내가 맘마할게.
자, 이제 저 집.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라고.
저 집의 이름은 함정집입니다. 함정이 있는 바다집.
아니, 왜 자꾸 나만 탈출 못하는 거예요?
문 닫고 들어오세요.
안다다씨.
문 닫고 나가세요.
잠시만요. 롤라씨 들어올 때까지 들어가지 맙시다. 롤라씨 빨리 오세요.
문 닫고 와세요.
고려청자 아니야?
고려 백자. 아,
여기 함정 엄청 많아요.
저 안 맞았어.
<laughs> 함정에 빠지셨군요. <laughs> 함정에 빠지셨군요, 당신.
아, 나쁘게.
빠지셨군. 여기 물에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이게 끝이에요. 저의 문어집. 저 이게 3번이에요.
아니, 또 이거.
아, 내 집이! 내 집!
해주세요. 저 크리에이티브로 해주세요.
크리에이티브 아니고.
안 돼! 나 이거 빠졌어요, 저.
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게 좀 냅둬주세요. 여기로 올라가야지.
아니.
고문실이다.
그럼 나도 어쩔 수 없구만.
어쩔 수 없긴 뭘 어쩔 수 없.
저도 판자 있거든요.
아, 네. 오늘은 이렇게 집 짓기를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집 잘 지으셨나요? 자기 만족하게?
네.
아니요.
저는 만족합니다.
전 만족하지 않습니다.
저도 만족하진 않는데, 함정에 이브씨가 빠져서 좀 만족합니다. 웃겼어요. 죄송해요.
저는 매우 만족합니다.
매우 만족한 거 맞아요?
네.
와! 네, 그럼 오늘 어쨌든 마인크래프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안녕.
안녕.
안녕.